오래전에 읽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할머니가 평생 집 밖에 있는 음식점에서 식사하지 않았다며 성서에서 말하는 외식하지 말라는 말씀대로 성실하게 살았음을 자부했다고 한 겁니다. 아마도 이는 할머니가 외면 치레를 뜻하는 외식을 밖에 나가 식사하는 외식으로 오해한 데서 빚어진 일일 겁니다. 이러한 오해를 없애기 위해 일부 번역판은 외식이라는 말을 위선이라는 단어로 고치긴 했지만 말입니다. 한글은 모든 소리를 표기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문자로 가독성이 높아 해방 직후 45%였던 한국의 문맹률이 지금은 거의 1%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한국어 중 우리 고유어는 25%에 불과하고 한자어가 70%에 이르며 학술용어는 90%가 넘을 정도로 대부분의 단어와 어휘가 한자로 되다 보니 동음, 이의어 또한 상당히 많습니다. 이 때문에 지식인들이나 전문가들도 자신들의 전공 분야를 제외하곤 그 단어의 의미를 얼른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이렇게 되면 문해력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글을 읽을 수 있는가 못하는가 하는 문맹의 반대 개념을 문해력이라 하는데, 이는 단순히 글을 읽고 쓰는 것을 넘어 그 내용의 의미를 파악해 이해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헌데 이러한 읽은 문장의 뜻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는 실질 문맹률이 75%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는 공동체 구성원 간의 소통이 어려워지고 갈등이 깊어질 수 있는 요인으로도 작용하게 됩니다. 헌데 성인의 문해력도 그렇지만 특히 청소년과 청년 세대의 문해력 저하는 더욱 큰 문제입니다. 흔한 예로 발음의 유사성이나 변화로 이역만리를 이역만리로 잘못 인식하는 경우 등은 제외하고라도 전혀 다르게 틀린 해석으로 오해를 야기하는 경우가 허다해서입니다. 청소년들은 무운을 빈다고 하면 운이 따르지 않기를 빈다로, 사흘을 4일로, 금일을 금요일로, 고지식이란 말을 높은 지식으로, 심지어 임시로 붙인 제목이라는 가제를 랍스터로 오해한다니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없는 겁니다. 최근에 한국의 한 웹툰 작가 사인회 예약 과정에서 시스템 오류가 일어난 데 대해 주최 측이 심심한 사과 말씀을 드린다고 공지문을 올리자 일부 이용자들은 심심한 사과? 난 안 심심한데 앞으로 이런 거는 생각 있는 사람이 올려라 등의 댓글을 남기며 주최 측을 비난한 것이 논쟁이 되어 사회가 어수선합니다. 깊고 간절한 마음으로 사과한다는 뜻의 심심하다를 지루하고 재미없다로 잘못 이해한 결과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을 한자 교육 부재와 독서 부족 등에서 원인을 찾습니다. 여기에 동영상이나 인터넷 검색을 통한 정보 습득 방식에 익숙해지면서 글을 읽고 스스로 정보를 이해해 활용할 능력을 기르기 어려운 점도 또 다른 이유로 듭니다. 하지만 문제는 원래 단어 뜻을 제대로 모르면서 자의적으로 틀리게 해석해 놓고는 오히려 상대방에게 비난하고 항의하는 사람들이 부끄러워하기는커녕 화를 낸다는 점입니다. 그리고는 내가 이해하지 못하게 말한 네 잘못이라고 몰아세우기도 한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동조자들끼리 집단을 형성해 논란을 퍼뜨리고 생떼를 쓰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는 이러한 태도는 반지성주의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단지 모르는 것이 수치이거나 부끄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허나 자신의 무지함을 인정 않고 상대에게 적반하장식의 터무니없는 공격을 하는 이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박완서 작가가 소설 부끄러움을 가르칩니다에서 말했듯 스스로 부족함을 아는 부끄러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